아니 최근 들어서 이거 의자 삐그덕거리는 소리 많이 나는 것 같네. 아 진짜 오해할까봐 무섭다. 이거 의자 삐그덕 왜 자꾸 요즘 삐그덕대요? 그 소문이 사실인 게 아닐까요? 너무 무거워. 그 소문이 사실인가요? 이럴까봐 무섭네. <laughs> 의자 너무 무거워 이러네. 안 무거워. 안 무거워요. 생각보다 안 무거울걸. 어 자꾸 진심으로 대하게 하지 마. 자꾸 진심으로 대하게 하지 마세요. <laughs> Let's go! 아 좀 걱정된다. 이거 쓰리디 나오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아 춤 왜 이렇게 못 춰? <laughs> 이럴까봐. 애초에 기대도 안 한대. 못 추면 더, 더 웃겨서 좋다고? 돈 올 거리 하나 더 생겨가지고 좋다고? 균형 잡기 무조건 시켜야 된다. 눈 감고 균형 잡기 어이없네. 물구나무 시킨다고요? 나 물구나무는 자신 없는데. 벽에 대고는 할 수 있겠다. 지금부터 물구나무 단련하라고요? 여기가 무슨 소림사야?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는 할 수 있지. 팔굽 최대 몇 개 가능하냐고요? 어, 나 지금 몇 개 안 될걸? 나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지금 한번 해볼까? 저 예전에 칠십 몇 개 했죠. 그 정도 했죠. 지금은 모르지. 아, 긴장되는데? 자, 간단하게 스무 개 했습니다. 스무 개. 왜 물음표야? 나 스무 개 했어. 아니 솔직하게 나 진짜 진짜 스무 개 했어. 소리 여덟 개였다고 뭔 소리가 났는데. 나, 나 무음 팔굽 했는데. 아니 나 숫자 세면서 하면은 너무 너무 이상한 소리 하나 둘 <laughs> 이럴까봐 그냥 무음으로 했지. 나 그리고 그렇게 소리 안 낸다고 했잖아. 다시 하라고? 아, 나 진짜 스무 개도 힘든데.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파. <laughs> 어깨가 아파, 어깨가. 온 세상에 나 요즘 운동하는 거 다 들켰고요. 네. 진짜 옥이 생기네. 나 진짜 진짜 여기서 다시 안 하면은 여러분 평생 내 한계는 열 개인 줄 알까봐 그게 너무 자존심 상해요. 전에 뭐 칠십 개 뭐 뭐 그래놓고서는 뭐 너한테 남아있는 증거는 저번에 열 개 하고 헥헥대면서 어깨가 너무 아파요, <laughs> 관절이 너무 아파요 이랬던 거밖에 없어 임마. 어? 십 도완 애기에게 내매 애배. 아 나 진짜 나 진짜 스무 개 했다고. 나 진짜 스무 개 했다고. 자, 다음! 운동 안 하고 스팸 한 통 퍼먹고 생선 한 마리씩 잡아먹고 그런 거 다 티났다고. 헐, 한 통 드셨어요? 이거 되게 헐, 진짜 그런 일이 있었어요? 헐, 이거 거짓말. 이바이브라서 진짜 당황스럽네.
킵 고잉. 드림카카오 하나 더 먹겠습니다. 아, 이거 자꾸 먹게 된다. 자꾸 생각이 나는데 또 눈에 띄어. 이 드림카카오 눈에 띄어. 그럼 나도 모르게 손을 뻗게 돼. 팔십이 퍼센트예요. 팔십이 퍼센트. 어른의 맛이죠. 드림카카오 검색하니까 드림카카오 팔십이 하루 몇 개 써져 있는데 이거 뭐야? 불길하게 만들어? 왜? 하루 권장 섭취량 있다. 어? 이에서 사 조각이요? 네? <laughs> 아, 먹금해 <laughs> 먹금해. 아, 하루 만에 다 먹어도 멀쩡하다. 근데 하루 만에 한 통 다 먹어도 멀쩡한데 나는 반 통밖에 안 먹었어. 그래, 일 년에 얼마나 먹는다고 몰아서 먹는 거지. 아, 근데 한 보고 나니까 조금 이제 머뭇거리게 된다. 일단 멀리 둘게요. 스팸 한 통 먹을 때 다 먹으면서 드린 거 <laughs> 스팸 반 통 먹는다고요 이제. 메이데이. 저 그리고 운동 시작했잖아요. 죄송한데 저 팔굽혀펴기 방송 중에도 한 거 보셨죠? 십도안? 에? 그래, 나 진짜 안 배겼어. 사람이 가슴이 있고 이 팔이 있으면은 여기를 이어주는 이 근육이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laughs> 너무 땡겨. 그리고 여기 팔 위쪽 이 부분이 너무 땡겨. 나 그래가지고 어제 머리 감을 때도 좀 힘들었어요. 팔 올리는데 아다다다다다다. <laughs> 아, 운동 평소에 하라고요? 진짜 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진짜 날라다녔는데 말해도 못 믿겠지? 아, 진짜 날다람쥐였는데. 날다람쥐. Let's go! 아니, 유튜브 좋아요 이거 음악 음악 영상에다가 좋아요 누르면 이제 다르게 뜨던데? 여러분 눌러봤어요? 막 음표로 띠링 하고 뜨던데? 몰라요? 아, 여러분 보여줄게요. 이거 몰라? 이거 모른단 말이야. 봐요. 짠! 어? 엥? 아니 아니 진짜라고. 아니 진짜라고. 잠깐만. 아니 나 양치기 소년 됐잖아. 나 졸지에 양치기 소년 돼버렸네. 어? 내가 분명 어제 봤는데? 뭐야? 아, 저, 아 진짜라고? 아, 나 너무 억울해. 나 그래가지고 한, 한 다섯 번 눌렀단 말이에요. 아니, 아니, 꿈 아니야. 아니, 모바일 아니고 진짜 피씨에서 했어요. 피씨에서. 방송하고 애들이랑 얘기하다가 해산한 다음에 노래 듣다가 그때 안 건데. 아, 진짜 땀 삐질삐질하네. 다음에 되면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아니, 나 진짜 신기해가지고 이뻐가지고 다섯 번 눌렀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여러분한테도 내일 보여줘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안 되니까 너무 속상하지만 세상엔 속상한 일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일로 속상해하지 않겠어. 언젠간 뜨겠지. 자, 다음! 아니 봐봐요 이거. 이거 좋아요 누르면 이거 된다니깐요? 이와 이봐 이봐 임표 이거 이거 나왔다. 봐, 이거 나오잖아. 이거 나오잖아. 이거 좋아요 띵. 그죠 그죠 그죠. 이렇게 나온다니깐요. 아, 드디어 드디어 나의 억울함이 양치기 소년 해방이다. 내 아저씨.
킵 고잉.
애들이 아까 보니까 다 저격 쏘더라.
어.
그래서 그런가 봐. 건물이
그래서 스페로 많이 하는구나. 멀리서 저격 빵빵 쏠라고. 으, 진짜 얌생이야, 얌생이.
진짜 진짜 완전 완전 공감하잖아. 만말 만말.
아 진짜로. 아 진짜 너무 열, 너무 너무 열받아 진짜로.
아 진짜 완전 공감했어.
아 진짜 못 살겠다 진짜. 아 야야 잡으러 가. 자, 잡으러 아, 자, 자, 잡으러 가. 잡으러 가자.
근데 왜 그래? 왜 이렇게 꼬였어 혀가?
꼬인 건 네 성격 같은데 미안한데.
진짜 어이없어.
<laughs>
기빨리는 거 아니시죠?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아 괜찮으시죠?
괜찮아요 진짜로.
더 할게요.
아 네. 원 없이 원 없이 하세요. 네. 개인은 저희가 빨리 오라는데.
그거는 이제 심심한 사과의 말씀.
심심한 사과 말고 신나는 사과의 말씀.
유후!
우후!
죄송합니다.
자, 오늘 오신 여러분들 신나는 사과의 말씀 아, 드리면서 기분 좀 괜찮아지셨길 바라고요.
죄송해요.
건물 아니지.
둘 다 갑박해놨고 밑에 일 층 두 명이었어.
하나 다운,
잡았고.
둘 다운. The end, the end. Another is coming, yo. 궁으로 밀까? 어, 뒤에 하나 있다. 궁으로 밀자. 샘버? 용이 있겠네. 잡았어.
나이스.